사고 싶지?
아, 안심 먹고 싶어.
우리 나눠 먹자.
할까? 8만 원.
8만 원?
알포토 3개. 맛있어. 물이 맛있다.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핫해.
이토시마.
이토시마?
お待たせしました。筑前前原
가는 방법이 있어. 아.
떨어진 것 같은데. 5만 원 빼면 나 9만 원 정도.
너?
그냥 이렇게 해서
아양.
안에 스프랑 먹으면 되는 것 같아.
스프야?
응.
우와. 맛있겠다.
먹어.
내가?
왜냐면 나 스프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나도.
<laughs>
너 많이 먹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나 한 입. 와, 대박. 아, 이거 진짜 하고 갈 뻔했어.
이미 들킨 거.
뭘 할 건데?
두근두근 가챠 뽑기.
개웃기네.
야, 나 가챠 개 많아. 지금 이거랑. 근데 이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이거랑, 그다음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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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5개를 뽑아봐야 돼. 자, 그러면은 일단 이 캠패지로 추정되는 거부터. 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게 10개.
야, 근데 거기서 내가 뽑아준 게 뭔 거야?
너가 뽑은 거? 너 뭐 뽑았더라?
그걸 모르겠어.
그 기억 안 남.
안 돼! 기억 안 나면 안 되지! 내가 오늘 시험해볼 수 있는 기회인데.
너 뭐 뽑았어, 여기서? 일단 이거, 이거 김현지가 뽑았어.
이거 김현지고, 너 오늘 산 거 뭐야?
이거 다.
이거 다야?
어.
일단 이거 김현지가 보는 거고. 아, 그렇네. 너가 이건가? 수술에서? 이거 아닌 건데? 이 캠패치, 화이트 캠패치. 이거 걔야. 김현지? 내가 8개 중에 하나, 아, 이게 8명 중에 하나 나오는 거. 그거 내가 한 거다. 너가 했다? 이거 두 개인가? 아니, 이게 김현지. 야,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누가 누구지?
어, 그런 거. 나 하고 나오더라.
그럼 내가 해볼게. 이거부터 해볼게.
두근두근.
자, 이거 얘네 18명 중에 하나. 자, 누가 나올까요?
이거 나오길 기대해.
저요?
네 최애 말, 최애 다음에.
일단 이 친구. 그 다음에,
씨발. 카게야마도 괜찮고, 오이카와도 괜찮고, 사쿠사도 괜찮고, 보쿠토도 괜찮고, 우시지마도 괜찮아.
뭐야?
그 다음에 히나타랑 얘 이름 기억.
다 괜찮아.
아, 호시우미. 이거 누가 나와도 상관없어. 일단 모두가 나의.
나 먼저 확인해보면 안 돼?
뭔가 카게야마 같은데? 우시지마인가? 우시지마 같아.
우시지마 같아. 카게야마다.
오!
여러분, 주인공이 나왔어요. 카게야마. 존잘.
아.
이거 이제 내가 뽑은 거. 이거 메구미. 근데 이거는 이거 10개 중에 하나 나오는 거라. 이거다. 아니 이게 존나 잘생겼는데.
빨간색?
응. 자, 요거 나왔습니다.
난 되게 좋아하는구나.
잘생겼죠? 그 다음에 내 남자친구 2번. 아, 아니지. 아까 3번까지 있었으니까 얘 4번인가? 그 다음에 이제 김현지가 뽑은 거. 얘.
과연.
어. 얘는 아, 다 귀여운데. 아, 솔직히 나는 4번 아니면 7번을 원해.
4번 아니면 7번?
어, 4번.
머리 아니면.
어, 파오 아니면은 덴지였던. 어, 덴지. 파오 아니면 덴지. 자, 아, 근데 마키마도 괜찮은데. 몰래 떼가지 마요. 어, 뜯었어.
늦었어, 늦었어. 과연 김현지 운은? 나왔어. 빨간 색깔? 빨간 색깔? 빨간색? 누굴까? 마키마? 파워? 아, 약간 나의 후순위였던 아이. 내가 뽑아줘야겠네. 다음 다시 이제 주술회전. 이거는 솔직히 다 예뻐가지고 아무나 나와도 상관없는. 아, 잠깐만, 나 다리가. 하지만 고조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노마키도 괜찮은데. 그럼 그건 이제 니운이네. 어. 솔직히 다 예쁜 거라 상관없다고 하긴 했지만. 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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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뭐야, 안 보여.
나나미!
뭐야?
최애야.
진짜로?
<laughs> 어.
대박!
아싸.
니운이 짱이었네. 아싸, 나나미를 뽑았어? 내 남자친구 지금 몇 번째지, 쟤? 두 번째. 어, 아니. 1, 2, 3, 4, 5, 6, 7, 8. 오, 내 남자친구 8명이나 생겼어, 지금. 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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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자, 누구야? 누구야? 안 보여. 아, 이거 체인소맨이었네. 하이큐가 아니었네. 아, 나 이거 내 최애 좋았네. 나 좋은데, 이거. 아싸, 잘 뽑았다. <laughs> 야, 여긴 좀 차이가 나. 아싸, 완전 잘 뽑았어, 이번에. 실패 없는.
20만 원 나오고.
아, 약값 합치면 30만 원 좀 넘는다.
20만 원, 40만 원. 내가 80만 원, 40만 원 썼다, 야.
너 40만 원? 나 한 30, 31, 2 정도?
이거 러시 내 거 맞아. 이거 뭐지 도대체? 생리대 아니고. 목요일날?
목요일이 뭐.
너네 다 보고 있을 때 난 도대체 어디 가서 뭘 산 거야?
그거 뭔데? 저거.
우리 막 거기서 그 사진 찍고.
막 이거 B A G A. 어머니 부탁이었지? 토토로 여기 있어. 카드가 뭐야? 17,000원짜리 내가 뭘 샀지?
카드를 긁었는데? 뭐지?
이거를 한번 돌려볼게.
근데 봤는데 알 수가 없어.
뭐지?
막 넘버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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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거야.
아, 그래?
어. 뭘 샀어?
속이. 뭐야, 없네 아무도?
어.
빌레베 홈쇼핑에서 너 도대체 뭐 샀어? <laughs>
17,000원?
너 17,000원 뭐 샀어? 약?
아니야. 약? 아니야. 뭐 샀어? 야, 이 정도 <laughs> 진짜 무서운데?
후쿠오카 개담. 야, 이거 다 너가 산 영수증이야, 근데? <laughs> 아니, 나 영수증. 와, 이 뭐야, 이거?
와.
게다가 나이키는 또 잃어버렸어.
근데 나이키 없어도 되잖아. 아, 실화야?
이것도 있어, 이것도. <laughs>
야, 너 실화야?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막 하나 딱 막 15만 원, 10만 원이래. <laughs>
이거 다 합하면 100만 원 될걸?
아보카도는 맞네.
아버지 카드면은 100%지.
아빠 카드 맞아.
100%네.
아,
<laughs> 아, 개똑똑했다.
어쩐지 솔리드가 내 파우치에 있었어.
해결.
아이씨. 개똑똑했다.
그럼 나는 솔리드를 두 개를 산 거야?
응.
아, 친구 거 하나 사고 내 거 산다고 하고.
응.
그러네.
됐다, 됐다. 야! 결국, 야,
야, 결국 다 네가 긁은 거였다. <laughs> 결론은 다 네가 산 것이었다.
영수증은 거짓말하지 않았다.
뭘 누가 훔쳐가서 몰래 <laughs> 17,000원.
5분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면.
저 5분 사이 많이 더 긁었다.
아, 개웃겨. 그런 게 있었어?
맞아.
너, 아, 아니, 너 나이키 샀잖아.
결국 우리 다 똑같았어.
<laughs> 어, 나도 신발 갖고 올까? 너도 신발 샀냐? 나 나이키 샀는데. 존나 덤앤더머. 남한테 관심 하나도 없음. 지들 쇼핑하기 바빠.
아, 진짜, 진짜 하나도 없다. 어떻게 이렇게 없지?
일단 내 거 쇼핑하면 남 쇼핑할 때 그냥 멍하니 있던가 다음 일정 보고 있음.
어. 아, 웃기다. 아, 수고했다.
수고했다, 그동안.
이제 자야 돼.
11시, 12시도 안 됐어. 안 돼.
너네 뭐해?
오케이, 다시 재현해줄게. <laughs> 야, 재현, 재현.
안 돼, 이거 안 돼.
아, 저리 가! 여기 내 자리야!
이거 안 돼.
아, 저리 가라고!
넌 충전기 어떻게 하려고 그래?
나 충전 안 할 거야.
그래?
아, 저리 가!
나 자리 뺏겨서 짜증 난다고.
이응.
여보.
난 좋음.
와, 거기야?
몰라, 물어보지 마.
킹받아.
괜히 했어.
너 왜 내 거 뺏어가? 아, 얘 거 가, 이렇게?
예민하게 굴지 마. 네가 뭐 그거 뺏어오냐? 뭐 제대로. 내 케이블 어딨어?
이거 네 거 아니야?
<laughs> 내 거 왜 가져가? 나 워커에 있는 깔창 빼가지고서는 나이키에 넣어야겠다.
아, 진짜 깔창, 깔창 진심녀다. 집착임, 집착. 아, 현재 짐 상황. 나 빨리 오늘 버릴 거 다 버려야겠다.
뭐해?
안 잡히잖아.
아, 안 잡혀?
비 와서 그런 거 아닐까?
아, 안 잡힌다고? 아, 안 돼. 뭐 하나 했어.
몇 개 주는 걸까?
여우동이 뭘까? 하나일 것 같아.
유부초밥.
그러면은 이거랑 또 뭐 먹을 거야? 나는 고기 새우.
고기 우엉.
너는 고기 우엉?
이거 뭘까? 그거 아니야?
매실? 어, 매실. 어때 맛이? 개맛있어.
뭔가 깔끔한 우동 맛?
비 많이 온다. 17,000원 할 것 같아. 가볼까요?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몰라.
여기? 여기서는 쭉 가는 거야. 쭉 가, 쭉 가. 우와, 잠만, 잠만, 잠만. 어, 차가. 우산 빵꾸 차는 중.
여긴가?
거기 같지 않아? 뭔가?
거기 비닐봉지로 이렇게 묶어.
아! 그냥 이러고 가야겠다.
아, 한번 해봐. 그러고도 물이 떨어지면 다른 데겠지.
거기 있어봐, 그러면. 나 여기 빵 약해졌다. 빨리 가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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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슨 뭐지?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걸 퍼먹는 거고.
이거 아이스크림인가?
아, 두 개씩밖에 안 줘?
먹어.
나 깎아 먹어도 돼?
먹어. 맛있어? 버스비가 3만 원이잖아. 그냥 우리 2만 원씩 더 내고 숙박하는 거야. 여기서. 나쁘지 않지? 우리 10만 원짜리 방에서 자는 거야, 오늘.
너무 좋다.
너 괜찮은 데 없어?
다이소긴 하지만.
어, 야, 86달러야, 1박에.
86, 아, 존나 싼데?
응.
봐봐.
아, 여기?
응, 얘 110짜리.
당일 예약. 당일, 당일. 이거 진짜 피다. 아니, 이거 피 아니야.
어. 아니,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천재지변에 의해.
이거는 여기서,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떡지진 않았어. 물 묻어서 그래.
아, 이거 에어컨 시원하게 18도로 내요.
어.
진짜 킹받네요. 새로운 숙소입니다. 과연 어떨까요?
열받아. 한 시간 전에 잡은
짜라란. 나쁘진 않습니다.
급하게 잡은 거 치고.
그래. 아, 졸려. 나도 지금 비어가지고 머리 다 떴네, 밑에. 아, 상해가지고. 어, 바뀌었다.
이걸 뭐 찍고 있어?
도대체 왜 이걸 보고 있나 싶어서.
아니. <laughs> 요쪽 이렇게 겹쳐지는 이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떨어뜨리게.
아니야, 이거 안 잡혀. 100%야.
그냥 눌러봐. 어차피 안 되는 거. 아. 와.
어? 된 거 아니야?
어, 된다. 우와.
오, 대박, 대박, 대박.
나 근데 이거 무슨 버튼인지 몰라. 오른쪽이 브레이크인가 왼쪽이 브레이크인가?
너 운전하는 대로 해.
나 안 해.
너 면허 떴잖아.
나 오른쪽이 브레이크인가 왼쪽이 브레이크인가? 4, 2, 오른쪽 왼쪽 왼쪽 뭐가 브레이크야?
왼쪽이 브레이크.
오른쪽 왼쪽이 브레이크야?
야, 운전 좀 하는데? 눈부신 실력으로 1등하다.
지금?
지금? 지금?
고! 아니야.
아, 개빡치네. 이렇게 힘들어 보여. 나 한번 해볼래. 아, 너가 해봐. 아, 될것 같은데, 진짜로. 네. 성공이 봐. 언제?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 아니야. 완전 아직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다야. 아, 생겼어. 야, 될것 같아. 야, 천천히 가봐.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야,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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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이거 한 번만 더 하자. 오, 됐다, 됐다.
한 번만 더?
야, 아니야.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오, 이 새끼들 봐라.
야, 이 새끼들.
언제?
야, 우리가 딴 게 아닌가?
아, 천천히 말해봐. 지금, 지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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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아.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금. 어, 아, 나중에, 나중에. 지금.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래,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조금 더, 조금 더.
오. 아, 씨발, 우리가 여기까지 해놨는데.
야, 이거 못하면 진짜 우리 죽 써서 남중,
우리 호구 새끼들이.
어, 지금, 아, 방금 했어야 되는데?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이거 오래 열려있는 게 좋잖아.
아, 울 것 같아. 우리 이거밖에 안 났어?
그거야.
하도 많이 와서 다 아는 거다.
빨간색.
<laughs>
잘한다. 어차피 남아있는 스커트 집 가서 버릴 거임.
그럴 거면 지금 버리고 가.
그걸 내일 입을라 그랬지.
아, 그냥 이거 입고 가.
씨발.
<laughs>
존나 웃기네. 그럴까?
어.
들고 가는 거나 버리고 가는 거나 똑같잖아.
그럼 그거는 입지도 않고 그냥 진짜 버리러 들고 온 거네? 일로 건너, 일로, 일로.
몇 분 남았어?
한 이제 5분?
와.
아마도.
쉣?
<laughs> 이 정도 걸음 속도면 몇 분일지 모르겠어. <laughs> 사실 내 걸음 속도는 지금 도착했을 것 같거든. <laughs>
안 돼.
다 왔다, 다 왔다. 아마도.
이거 그거 아니야?
뭐?
아빠 할머니 집 언제 와? 다 왔어, 다 왔어 해놓고 1시간 뒤에 도착하고.
다 왔어, 다 왔어. 그래서 오늘도 찾아온 이거는 쓰레기. 뭐가 거야?
이게 내
이거? 지금 오늘은 이제 몇 개 없지. 이거는 아까 그거 뭐야, 뽑기로 뽑은 거고, 그다음에 이거 키링 2개. 이게 김보은이 뽑아준 거, 이게 김현지가 뽑아준 거. 이거. 그다음에 이거는 주술회전. 이것도 아크릴. 근데 이거는 다 예뻐서 솔직히 상관없고, 얘는 저번에 뽑았는데 너무 예뻐서 다시 가져온 거. 과연 이번에 누가 나올지.
과연.
과연. 자, 뭐부터?
저거는 한주연온이다.
뭐부터?
그거 마침 바꿨잖아. 아 맞다 맞다. 맞아, 이거 너가 나한테 갖고 가라고. 아 그래? 아니. 아, 다 나쁘지 않아 여기. 자, 누구일지 누구일지. 두근두근. 어? 게토다. 아닌데? 아, 아니다 아니다. 자, 이번엔 제가 뽑은 거. 카게야마가 또 나오면 팔아야지. <laughs> 권장에 올리겠어요. 어? 또 카게야마인가? 파란색인데? 카게야마인가? 카게야마 같지 않아? 응. 아니. 아니. 어? 아, 토오루가 나왔어요. 깜짝아. 제 최애인 줄 알았는데. 아, 근데 토오루도 잘생겼기 때문에. 어, 잠깐만. 어, 존잘인데? 존잘. 그리고 이제 김현지가 뽑아준 과연 누가 나올지. 여기 이제 카게야마, 오이카와, 아카아시, 아츠무, 스가와라, 켄마. 아츠무가 나올까? 아츠무가 나왔으면 좋겠긴 한데. 아츠무가 여기서 누군데? 아츠무? 예. 아, 왜 셋이야? 못 봤어.
어디지? 잠깐만. 내 최애를 본 것 같아. 어? 내 최애를 본 것 같아. 내 최애야!
자랑. 제 남자친구 또
아, 이거 김현지가 뽑았어야 됐네.
내가 후회하지 말라 그랬지, 새끼들아.
괜찮아, 내 거 아니야.
인정. 아, 나 지금 내 최애를 뽑아서 상관없어. 이제 뽑았으니까 됐어. 이번에 누가 나올지.
좀 이상한 거 나오겠지 뭐.
<laughs> 이쪽으로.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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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너 카게야마 잡이네. 카게야마, 노중복으로 두 개를 뽑았어요. 개꿀.
야, 그래도 제일 이쁜 거 두 개 뽑았다.
그러니까.
최애는 아니네.
오늘의 굿즈 끝. <laughs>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우리 초밥인데 이거.
야, 우리 내 초밥.
진짜
야, 우리 초밥이야.
초엠 밥이다 이거.
이렇게.
오.
양아치.
그러니까 양아치. 얘 뭔데 이건?
너 이 정도면 새우 못 먹는다고 못해.
그러니까
새우가 이렇게 딱 닿았는데 어떻게 다 먹을 수가 있어?
그냥 새우가 싫은 거임. <laughs> 이건 김치 신라면 처음 보는 건데 이렇게 김치가 들어있고요.
야, 넌 이거나 먹어.
뭔가 어제 찍었던 것만 같은 영상이야.
야, 레벨 5였는데 레벨 100이라서.
배부르다.
はい。
<laughs> 쓰레기. 우리 영수증이랑. 난 어깨가 부러지고 있어. 어떡하냐. 아, 나 니네 짐 올릴 생각에 벌써 어질어질해. 아.
に必要な書類についてご案内させていただきます。入国カードと健康上提出税関申告書は申告対象物がある場合、一家族あたり1枚作成し。
되게 밝다.
말로 해야 되나?
한국말로. 나 일본어로 쓰려고?
그래?
어, 나 이거 자꾸 후레쉬가 켜지네? 와, 배불러.